오늘은 아마 아웃도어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형태의 차량을 모터홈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종인 포드 코치맨 프리랜더입니다. 아마 견인고리에 장착해서 끌고 다니는 카라반 형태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얘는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카라반이 차에 결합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식 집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네요. 이 차량의 베이스는 포드 트랜짓이고요. 육 기통 가솔린 엔진에 이백팔십 마력을 자랑합니다. 코치맨도 이제 아파트처럼 여러 가지 레이아웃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가장 인기가 많은 이십 씨비 모델입니다. 스펙 말씀드리면 에이원 인터내셔널에서 정식 출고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 용도 이력 없고 누유누수 없고 단순 교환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은 육천구백팔십만 원. 이걸 차라고 생각하지 않고 집이라고 생각하면 육천팔백구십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하죠. 그럼 둘러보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 전면부보다는 뒤쪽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뒤쪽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뒤쪽 먼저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 부분입니다. 운전석 바로 뒤에 문을 열면 이렇게 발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 발전기인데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해요. 사 킬로와트짜리 발전기고 실내에서 켤 수도 있고 리모컨으로 무선으로도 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콘센트는 이렇게 여시면 콘센트가 있죠. 요거는 이제 외부에서 전력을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때 쓰시는 콘센트라고 보시면 되고, 그 뒤쪽에는 가장 중요한 장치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물과 전기죠. 그 중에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차량의 물탱크는 약 백사십오 리터 정도 됩니다. 이 백사십오 리터나 되는 이 물탱크를 어떻게 관리하냐, 이 뒤쪽에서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위에 있는 건 물을 이제 급수할 수 있는 장치인데요. 자, 여기 보면은 두 개가 있죠. 이쪽을 통해서 물탱크에 물을 채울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직수, 물을 그냥 연결해서 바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식은 이 레버를 통해서 직수를 할 건지 아니면 물을 채울 건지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 이 아래쪽은 자, 보시면 이렇게 배관이 하나 나와 있죠. 그래서 화장실에서 사용한 물, 그 다음에 뭐 싱크대에서 사용한 물, 뭐 샤워할 때 사용한 물을 다 여기서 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청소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레이 워터라고 설거지하고 샤워하고 그런 물들을 담아두는 통이 백 리터 정도 되고요. 대소변을 담아두는 통이 팔십 리터 정도 됩니다. 뒤에서 보실 거는 이제 견인장치, 순정 견인장치가 들어가 있고 최대 견인력은 구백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요 안쪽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 이제 옆쪽에서도 열 수 있거든요. 근데 뒤쪽에서도 열 수 있게 이렇게 문을 하나 더 마련해 두었습니다. 가장 큰 외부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다리는 이제 천정 부분 관리하시기 편하도록 이렇게 사다리도 달려 있고요. 자, 보조석 쪽 측면부 보시면 역시나 이렇게 창이, 채광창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어닝, 어닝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닝은 전동으로 작동이 되고요. 이따가 실내에서 한번 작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수납 공간, 요 아래쪽도 판을 올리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저탕식 가스 온수기인데요. 카라반 전용 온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스로 십팔 리터 정도의 물을 데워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조용하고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이어서 유럽식 카라반에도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 차량의 또 장점 중 하나인 추가 옵션입니다. 이거 밖에서 티비나 영상 시청하실 수 있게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은 수납 공간, 네, 이것도 수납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조석 쪽 뒤쪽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가스통, 가스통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 가스는 엘피지 사용하시면 되고, 엘피지 충전소 가셔가지고 엘피지 차량 충전하듯이 똑같이 충전하시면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뒤로 들어가는 문은 이제 보조석 뒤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열쇠로도 가능하고 비밀번호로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충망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뭐 여름철에도 문 열어놔도 벌레가 이렇게 실내로 들어가지 않게 할 수 있고요. 자, 실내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죠. 지금 불이 꺼져 있지만 제가 불을 켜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계단 옆쪽에 보시면 메인 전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든 전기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 요게 메인 전원입니다. 돌리면 불이 켜지죠. 지금 이제 제가 불을 켜놔서 그렇고, 근데 불도 뭐 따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닝, 조명이나 어닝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워터 펌프, 그 다음에 히터, 그리고 요거 발전기, 발전기도 여기서 킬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엘피지 배터리, 그리고 이제 오수통, 물이 얼마나 탱크에 찼는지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어닝 한번 펴볼까요? 이렇게 어닝 길이는 대략 한 사 미터 정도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께서 어닝은 이제 새로 신품으로 교체를 한번 하셨다고 합니다. 요게 지금 한 반 정도 핀 상태고요. 보시면은 요 위에 지금 낮이라 안 보이는데 엘이디 조명도 이렇게 다 장착을 해 두셨어요. 그래서 밤에도 밖에 이제 어닝 피고 그다음에 엘이디까지 켜놓고 하면은 충분히 뭐 식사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들어가 볼게요. 실내는 보시면 카라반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지만 일반 카라반보다는 훨씬 더 많은 옵션들이나 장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에 필요한 가스도 역시 엘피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후드 그리고 전자레인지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미국 차기 때문에 원래 기본 백십 볼트를 사용하는데 지금 이백이십 볼트로 배선 작업이 다 되어 있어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싱크대도 순정은 좀 작아요. 그래서 전 차주께서 이렇게 큰 걸로 다 다시 교체를 해 두셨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위쪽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 아래쪽도 이렇게 수납 공간. 음, 수납 공간은 뭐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전혀 모자랄 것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쪽은 거실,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앉을 수 있는 공간은 여기 한 좌석, 그리고 여기는 한, 한 네 명? 세 명, 네 명까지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은 더 많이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가운데 테이블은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낮은 높이로 해서 침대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벙커 베드. 사실 이 벙커 베드가 이 차량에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죠. 어, 성인 두 명도 이제 누워서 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되긴 하는데요. 백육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고, 뭐 침대로 보면 퀸 사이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창문도 이쪽에 있고요. 여기 위에 팬, 팬도 들어가 있어서 답답함도 좀 덜 합니다. 이 팬은 지금 이 차량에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세 개, 그리고 화장실 해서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 신형 맥스팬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를 이제 빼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외부 공기를 또 안으로 주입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천장에 요거는 이제 도메틱사의 에어컨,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요거 도메틱사의 냉장고, 냉장고고 요거는 전기랑 가스랑 이렇게 혼용해서 사용을 해요. 메인은 전기로 사용하고요. 전기가 모자라면 가스로 냉장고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 아래쪽에는 온풍기, 온풍기고 이제 이렇게 실내 온도를 설정해 두시면은 온도에 맞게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그래서 이 거실 쪽에도 이제 온풍이 나오게 되고요. 화장실 쪽에도 덕트가 있어서 화장실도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아래쪽 보시면 컨트롤러가 하나 있죠. 그래서 이게 배터리인데 원래 순정 배터리는 인산철 사백 암페어짜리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육백 암페어짜리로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 두셨어요. 그래서 전기는 사실 뭐 모자라지 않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인데 화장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옆에는 옷장, 옷장과 이제 서랍 이렇게 있고, 그 아래쪽은 아, 이 아래쪽은 배전판입니다. 두꺼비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다 설명 스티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그리고 미국식 이제 캠핑카 카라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화장실입니다. 프리랜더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 샤워실도 따로 뺄 수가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환풍기도 달려 있고 옷걸이, 샤워기, 배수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면대 당연히 있고요. 세면대 옆에는 콘센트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뭐 헤어드라이기도 사용 가능하고 스마트폰 충전도 화장실에서 가능합니다. 이쪽 위에는 이제 수건 같은 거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화장실 불도 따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온풍기 덕트, 그래서, 그래서 겨울철에도 따뜻한 공간에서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는 이렇게 생겼고, 요 레버가 옆쪽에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발로 이렇게 밟는 형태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공간은 이제 메인 침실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창, 이쪽에 창이 이렇게 나와 있고 위쪽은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한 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인 두 분은 뭐 충분히 누워서, 성인 두 분은 충분히 누워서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은 일 열은, 그러니까 일 열 운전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제가 이따 시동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위쪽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큼직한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시동을 걸어봤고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육백팔십 킬로미터 확인되네요. 어, 뭐 특별한 기능이라고 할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없는 것 같고, 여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이제 뒤에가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큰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뭐 멀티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뭐 공조기 관련 다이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일단은 뭐 메인 키는 한 개인데요. 나머지 이제 키들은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지금 보시면 되게 길지 않, 길게 나와 있잖아요. 이것도 다 이제 튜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충분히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캠핑 그리고 차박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끝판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십팔 년식의 주행거리 삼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가격은 육천구백팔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모터홈 모델 중에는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언제든지 시승하실 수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